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에 살고 있는 미랑입니다.
시그널 힐입니다. 처음 와봤어요. <laughs> 또 한눈에 보이긴 하. 여기서 보면 그래도 저 바다 색깔이 그래도 좀 파랗게 보여, 그죠? 저기 보이는 데가 자야 스트리트. 진짜 어쩜 삼 년이 다 돼가는데 처음 와봤다. 에코팜 근처에 시그널 힐이 있어가지고 잠깐 내려왔어요. 시원하고 좋긴 하네요. <laughs>
시그널 힐 에코팜 한번 가볼게요. 뭐 하는 곳인지. <laughs> 케일 농장인가? 그죠? 케일 농장 아니고 오리 농장이구나. 어? 근데 케일도 심어서 파는구나.
여기 지금 시그널 에코팜에 왔습니다. 이거, 이거예요, 언니? 뭐가 여러 개 있는 것 같기도 하고.
We sell fifty ringgit per kilo, actually, this kale. twenty.
twenty ringgit?
Yeah.
아, so expensive.
Yeah. Maybe uh three to four weeks. Eh, no, no, eleven to twelve weeks.
Yeah.
If you guys want to harvest when it's baby to make a salad, it's around ten, nine weeks. You can make salad.
Yeah.
See, after we pick the left side, it will grow from the middle.
Yeah.
Again, again.
Oh, okay, okay.
Yeah.
Yeah.
Okay, you guys want the curly one, right? Okay. Free of charge.
제가 그날 샀던 케일이에요. 어, 풀이 자랐네. 저 한번 뜯어서 먹고 또 자랐어요. 요거는 그때 서비스로 주신 건데 옆에다가 심어주셔가지고 음, 키우고 있어요.
잘 자라라. <laughs> 이 물을 하루에 한 번 정도 줘야 되더라고요. 비가 오면 안 줘도 되는데 요새 코타키나발루가 비가 잘 안 와요. 건기라서. 비가 안 오면 건기고. 요거는 이제 다른 곳에서 산 케일인데 얘는 조금 시원찮은 것 같죠? 그래도 이것도 뜯어 먹었어요. <laughs> 네. 이쪽에 또 몇 가지 산 거 있는데 그것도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얘가 방울토마토예요. 이렇게 지금 저희 콘도 주변에 울타리처럼 화단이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음, 여기 조그만한 공간을 <laughs> 저희가 그냥 쓰고 있습니다. 얘가, 아, 이거 로즈마리인데, 아, 로즈마리가 아니고 이거는 바질인데 파스타 할 때 넣어서 먹으면 된다고 그랬는데 아직 안 해봤네요. 파스타를 안 했어. 얘는 레몬이에요. 레몬. 음, 레몬이 언제 이걸 나무가 자라서 열릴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리고 얘네들은 지금 상태가 좀 별로 안 좋아요. 죽을 것 같죠? 꽃. 이런 거 심어보는 게, 심어서 기르는 게 처음이에요. 음. 저 개미들이 너무 많아. 뭔가 지금 상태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아, 고추거든요. 얘는 뭐지? 잊어버렸어요. <laughs> 얘도 상태가 안 좋죠. 아마 옮겨 심을 때 좀 잘못 옮겨 심은 것 같아요. 아, 이게 저기다. 아보카도. 이거 아보카도라 그랬는데 상태가 안 좋아. 토마토도 얼른 열렸으면 좋겠다. 곧 열릴 것 같죠? 꽃이 피었잖아. 그죠? 마음의 여유가 생기는 것 같아요. 이런 거 하니까. 한국에서 살 때는 옆에 밭이 있었는데 그래도 못했거든요. 뭔가, 음, 뭔가 여유가 없었어요.
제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에 대한 이야기 잠깐 드리려고 해요. 어, 물론 유튜브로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면 좋겠다는 마음도 있었고, 지금 이 시기에 해놓으면 나중에 도움이 되겠지라는 생각이었고, 지금도 같은 생각이에요. 하지만 그것만으로는 유튜브를 계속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고, 아마 중간에 그만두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마음의 위로가 되고 말레이시아에 대한 정보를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영상을 업로드를 했어요. 그리고 제가 처음에 아토피와 관련해서 유튜브를 시작을 했었는데, 지금도 어, 제 이야기가 단 한 분에게라도 희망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사실은 가장 커요. 이 호선 가장 복잡한 구간을 복잡한 시간에 타고 있어도 영상을 보면 번잡한 마음이 사라지네요 라는 어, 어느 구독자분께서 <laughs> 댓글을 남겨주셨는데 너무 감사드리고, 그 댓글을 제 마음에 새겼어요. <laughs> 어, 그래서 제 영상이 출퇴근길 혹은 뭐 자기 전에 어, 잠시라도 쉼이 될 수 있다면 정말 감사하는 마음으로 앞으로도 계속 어, 노재민 영상을 <laughs> 올려드리고 싶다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이 여섯 시 정도 됐어요. 비행기 소리가 엄청 크고 비행기가 굉장히 낮게 떠서 지나가요. 선셋이 이제 시작이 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구름이 많아서 선셋이 그래도 좀 있네요. <laughs> 지금이 여섯 시 십이 분이에요. 멋있네요. <laughs> 구름 많아서 잘 안 나올 줄 알았더니 생각보다 괜찮아요.
은근히 코타에서, 어, sunset을 보는 게 쉽진 않아요. 비가 오거나 구름이 너무 많아도 안 되고 이래저래 하다 보면 <laughs> sunset을 제대로 못 보고 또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지금이 여섯 시 이십일 분이에요. 점점 해가 지고 있어요. <laughs> 어, 지금 여섯 시 이십오 분. 아, 지금이 진짜 제일 멋있는 것 같아요. 이 딱 해가 딱 넘어갔을 때 그 다음, 그러니까 어두워지기 전까지. 어, 지금 막 이제 해가 모습을 감췄고 그 뒤에 이제 빛이 남아있는 거죠. 아, 이게 근데 카메라에 안 잡혀요. 저 몽글몽글 구름이 너무 예뻐요. 아, 집으로 가볼게요. 다음에는 탄중아루 sunset 한번 보여드릴게요. 탄중아루 sunset도 멋있고 탄중아루 리조트 거기도 sunset 되게 멋있죠.
Hello. Hi.
나 이모형 다시는 안 올 거야.
Terima kasih. 여기서 안 자를 거야, 저거?
응.
왜?
이번이나 해야 되잖아.